아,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동영상 시작됐습니다. 어, 동영상 이거 마지막 찍고 이제 선생님 가야, 집에 가야지. 어, 지금 시각은 저녁 일곱 시 삼십사, 삼십오 분? 어, 이거 빨리 찍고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학교 일요일인데 나왔는데 학교가 눈에 띄게 예뻐졌어요. 그 여러 선생님들이 뭐 페인트도 다시 칠하고 벤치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 학교가 점점 예뻐지고 그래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가요? 어, 학교가 점점 어, 이렇게 예뻐지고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더 좋아졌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여러 가지로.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이제 마지막 시간 농업, 산업, 정보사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이 부분도 수능에 이제 한 문제씩 나오고 또 여러분들 기말고사 때 여기서 한 두세 문제 선생님이 낼까 생각 중이야. 그래서 내용은 전혀 어렵지 않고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면 어, 충분히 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한번 어, 가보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이 동영상인데 다음 시간 이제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부터 열 번째 동영상은 여러분들 도표통계 분석 문제 이제 풀어줄 거고 선생님 얼굴 나오게 어, 하려고 이제 생각 중입니다. 얼굴, 선생님 얼굴 나오게 하고 또 이제 그 문제 푸는 과정 있잖아. 그거를 내가 내 손을 촬영을 할지 아니면은 이렇게 띄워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할지 고민 중인데, 아무튼 다음 주 중에 어, 동영상 다섯 개를 또 만들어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매 주마다 한 두세 개씩, 한 두 개 정도 찍어서 올리는 게 목표인데, 아무튼 선생님 이제 동영상 촬영 시작했으니까 이제 어, 동영상 촬영하는 거 멈추지 않을 생각이야. 계속 어, 일주일에 한 개 이상은 꼭 찍어서 여러분들도 도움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선생님도 뭐 선생님이 공부하고 연구한 거 결과물로 뭐 내놓을 수 있도록 하고 연구하면서 하면 동영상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어설프고 그래도 이해해 주시고 선생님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정보사회 이제 보면은 어, 정보사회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죠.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게 가능한 사회지. 그쵸? 어, 그래서 고도로 발달한 산업사회 결과로 형성된 사회다. 정보력을 활용해서 지식과 정보를 생산, 전달, 소비하는 활동이 중심을 이루고 정보가 굉장히 부가가치가 되는 사회죠. 그러니까 뭐 예전에는 농업사회나 산업사회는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이 부자였지만 지금은 아이디어를 하나 잘 내서 뭐 카톡이나 페이스북 만든 사람이 백만장자가 되고 이제 그렇듯이 획기적인 발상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정보를, 아무도 모르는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사회가 정보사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정보사회의 낙관론과 비관론이 있는데, 역시 이 정보사회에 대해서 이제 어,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이제 기능론이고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이 갈등론이야. 아, 근데 어, 지금 정보사회인데 정보사회가 이제 벌써 끝이 나고 제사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제사 차 혁명이죠. 그쵸? 로봇 인공지능 시대인데 이제 정보사회도 끝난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좀 논하기가 좀 그런데, 사 차 혁명 시대 때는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 인공지능 로봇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어, 없어지는 직업도 생기고 그렇다고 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정보사회의 낙관론과 비관론을 이제 보면은 어, 낙관론을 보면 이제 기능론자들은 이제 낙관적이죠. 정보사회에 대해서. 그렇죠? 당연하지. 기능론은 항상 그 자, 본인들이 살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삼 차 정보사회가 오면 새 시대가 오고, 어, 왔죠. 그쵸? 어. 그래서 사회 변화를 통한 사회 변화를 위한 혁명이 필요하지 않다. 어, 더 이상 혁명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봤는데 이제 사 차 혁명이 이제 일어났지. 이거는 예전 예전 자료네. 그쵸? 그래서 정보화의 이제 혜택 이런 거는 계층 간의 소득 격차가 완화될 것이다. 소득 격차가 완화, 완화된다는 건 빈부 격차가 줄어든다는 거죠. 근데 사 차 이제 그 로봇 혁명이 이제 도래하면 로봇을 갖지 못한, 로봇을 가진 자와 그 개발하는 사람 빼고는 다 가난해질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빈부격차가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수업 시간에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정보사회에 대해서 비관을 한 사람들은 삼 차 정보사회가 왔다고 해서 새 시대가 오지 않는다는 거야. 여전히 그 강자에게 유리한 사회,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이 정보를 소유한 사람이 강자가 될 것이죠. 그쵸? 그러니까 돈이 많고 여유가 있는 사람이 정보에 밝을 거 아니야. 그러면 강자에게 유리한 사회가 역시 정보 사회일 거다. 예전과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여전히 혁명은 필요하다는 거야. 강자에게 유리한 그런 사회, 이거를 탈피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것이 가능해지려면 혁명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보의 빈부격차, 이걸 통해서 계층 간의 소득 격차가 더욱 더 심해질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사회에 대해서 좋게 바라보는 사람들은 기능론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갈등론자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농업, 산업, 정보사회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산업구조는 이제 농업사회, 자연물을 기반으로 한 이런 산업, 일 차 산업이죠. 산업사, 산업사회에서는 이 차 산업, 공업, 제조업 이런 거, 정보사회에서는 정보를 기반으로 한 산업이 발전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 부가가치 원천은 이제 농경사회에서는 토지와 노동력, 산업사회에서는 자본과 노동. 이 노동은 아무래도 남성이 여성보다 더 그 강하죠. 그렇기 때문에 농경사회와 산업사회는 남성 위주의 사회였다. 그렇지만 정보사회에서는 정보와 지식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남성 위주의 사회가 이제 더 이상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생산 방식은 이제 농경사회에서는 소품종 소량 생산, 집에서 주로 만들고 어, 그 품종이 다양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소품종으로 적게 만들었다면 산업사회에서는 이제 기계화가 되면서 소품종이면서 대량 생산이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이제 획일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사람들의 그런 옷차림, 뭐, 뭐 사용하는 물건 이런 것들이 획일화가 이루어졌고, 정보사회에서는 다품종 소량 생산, 그러니까 다양한 품종, 사람들의 개성이 굉장히 다양해지면서 다양한 이제 품목들이 이제 생산되기 시작했고 적게 만들었다. 많이 만들면 이제 남으니까 이제 다양하게 적게 만드는 추세로 갔다라는 거죠. 이제 이것이 이제 중요한 건데, 소비자와 생산자는 농경사회에서는 본인들이 만들고 본인들이 썼기 때문에 자급자족, 일치했다. 그런데 산업사회에서는 기업은 생산만 하고 가정에서는 소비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생산자와 소비자가 산업사회에서는 분리됐다. 근데 이제 정보사회에서는 다시 일치되기 시작한다는 거죠. 재택근무를 하면서 prosumer, 어, 물건을 이제 만들기도 하면서 이제 어, 그 consumer, 이제 소비자가 된다는 건데, 어, 페이스북에 예를 들면은 어, 내가 이제 나의 일상을 올리기도 하는 생산자가 되기도 하지만 그것을 이제 보기도 하고 소비자, 그러니까 생산과 소비를 이제 에스엔에스상이나 인터넷상에서는 같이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prosumer의 개념이 이제 나타났다. 그러면서 이제 소비자와 생산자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일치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아, 지금 방금 수희 아저씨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뭐 하냐고 교무실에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지금 다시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비자와 생산자가 이제 정보사회에서는 다시 일치를 어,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인구 특성은 이제 농경사회에서는 다 이제 농사를 졌죠. 그래서 동질적이고, 산업사회에서는 이질과 동질 이제 어, 그러니까 대부분 공장에서 이제 일을 하, 하고 이제 같은 측면도 있지만 이제 또 도시 생활을 하면서 다, 또 다른 그런 측면 공존하고 있다. 정보사회에서는 인구 특성이 이제 굉장히 다양해지는, 이제 같은 직업이 이제 같은 직업이 있지만 이제 직업의 그, 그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져서 이제 이질적이고, 통제는 이제 어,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어, 비공식 통제에 힘쓴다는 거죠. 그래서 농경사회에서는 예절과 관습, 이러한 비공식적인 통제로 사람들을 통제하고, 산업사회에서는 이런 법을 가지고 공식적인 통제를 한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면 뭐 차 사고가 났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법대로 합시다 이렇게 하잖아. 산업사회에서는. 근데 농경사회에서는 어떤 일이 생기면 이장이 뭐 이렇게 마을의 어른이 좋게 좋게 이제 하자. 예전에 이렇게 해결을 했다라고 하면서 해결하는 거. 그러니까 농경사회에서는 비공식적 통제, 산업사회에서는 공식 통제가 이루어진다. 정보사회에서는 이제 당연히 법대로 하죠. 공식 통제가 이루어지고, 사회변동 속도는 이제 정보사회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산업사회가 두 번째, 농경사회에서는 세 번째죠. 그리고 이제 가정과 일터의 결합 정도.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가정에서, 가정에서 이제 같이 생산을 했기 때문에 이제 결합 정도가 농업사회에서는 가장 세고, 그 다음에 정보사회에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재택근무가 일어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산업사회에서는 가정과 일터의 결합 정도가 가장 적다. 그러니까 공장과 가정이 이렇게 엄격하게 분리되어 있죠. 어, 그래서 산업사회가 가장 가정과 일터의 결합 정도가 가장 어, 약하다. 이거 순서를 외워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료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여러분들 그 전에 배웠죠? 이렇게 피라미드 조직이잖아. 이 피라미드 조직 효율성을 중시하는 피라미드 조직이라고 했는데, 농경사회에서는 이제 어, 관료제 조직이라는 것 자체가 없었죠. 그러니까 관료제 조직이라고 하는 거는 산업사회에서 거대한 조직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나타난 어, 그러한 피라미드형 조직이 이제 관료제고, 그 다음에 정보사회에서는 어, 탈관료제, 그러니까 탈관료제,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중시되는 사회고, 그러면서 이제 경직된 그런 사회보다는 유연한 그런 아이디어를 생산해내기 좋은 그러한 팀제, 탈관료제로 이제 벗어나기 난다는 거죠. 그렇지만 여전히 정보사회에서는 이러한 관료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어떤 조직이 운영이 되고 그 안에서 이제 팀제라든지 탈관료제 요소가 도입이 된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관료제 조직화 정도는 산업사회에서 가장 세죠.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정보사회에서 이 등, 그 다음에 농경사회에서는 삼 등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세요. 이거 방송 촬영해서 교무실에 아무도 없는데, 그래가지고 누가 확 들어오면 이제 방송에 지장을 받아가 문을 잠그고 그랬는데, 수희 아저씨가 문을 막 두드려가지고 굉장히 막 당황했네요. 그래서 지금 잠깐 멈추고 아까 이야기 했는데 흐름이 끊, 끊겨가지고 응, 안, 안 끊겼으려나? 아무튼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천십일 년 구월 평가원 기출문제죠. 어, 그래서 이거 보면은 어, 자, 가에는 직업의 동질성이 들어갈 수 있다 그랬는데 비대면 접촉이 가장 큰 데가 어디죠?
어, 자, 그래서 이제 A는, A가 이제 보면은 가정과 일- 일터의 통합 정도가 가장 어, 높은 곳은 이제 A라고 이제 보는데, A는 이제 가정과 일터의 통합이, 통합이 가장 높은 농경사회고, 그 다음에 이 점선, 그 다음에 C가 이제 정보사회가 되고, 그 다음에 산업사회가 가정과 일터의 통합 정도가 가장 낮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에이비씨가 농업, 산업, 정보사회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에는, 가에는 직업의 동질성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 여러분들 이거 C, 정보사회가 직업의 동질성이 가장 높진 않죠. 가장 이질적이지. 그렇기 때문에 일 번 틀렸고, A에서 B로의 변천, 농업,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이제 변하는 거는 자본주의 국가에서만 나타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추세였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번 틀렸고, 삼 번 B는 A에 비해서 공동체 중심의 가치관을 중시한다라고 했는데, 어, 공동체주의 중심의 가치관은 B가 아니라 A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 어, 그 마을, 마을 중심, 뭐 공동체 중심, 이건 농경사회가 더 강하지. 그 다음에 C는 B에 비해서 어, 정보사회는 산업사회에 비해서 획일화, 규격화 현상이 지배적이다라고 했는데 아니죠. 더 다양해지죠. 정보사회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소품종 소량 생산이 이루어진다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 정보사회는 산업사회에 비해서 지식 관련 산업 부문의 비중이 높다. 이게 맞는 거죠. 그쵸? 정보사회는 지식, 지식이 부가가치의 원천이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 오 번입니다. 정답 몇 번? 오 번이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오늘 도-, 목표로 한 동영상 다섯 개 다 촬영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여러분들, 어, 그 기말고사 대비하는 도표통계 분석 문제 선생님이 한 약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짜리 이번처럼 한 다섯 편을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개념 동영상이랑 문제 동영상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도움을 받을 수 있게. 근데 명심하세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 수업 시간에 잘 듣는 거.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 그냥 참고로만 하시고, 어, 수업 시간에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잘, 어, 그 준비를 하면 기말고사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